2025년 트로트판 뒤흔든 10대 부자 스타 TOP10. 이제 트로트는 어르신들만의 것이 아니다. 2025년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전례 없는 세대교체가 시작됐다. 지금까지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수천만 원대 자산을 소유한 10대 스타들이 무대와 유튜브, 광고계를 장악하고 있다. 단순한 끼 많은 아이 수준이 아니다. 이들은 브랜드, 수익, 영향력까지 갖춘 중기업형 아티스트로 급부상하며 트로트판을 완전히 뒤엎고 있다. 지금부터 그 충격의 10대 부자 스타 TOP10을 공개한다. 이 리스트를 보면 트로트의 미래는 이제 나이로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될 것이다. 보석 TOP10. 황민우, 추억의 꼬마는 이제 브랜드가 되었다. 강남스타일에서 귀엽게 춤추던 그 소년, 황민우. 하지만 지금의 그는 단순한 유튜브 밈이 아니다. 미스터트롯 2 재도전으로 재조명, 놀라운 성장과 감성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그의 강점은 전 국민 인지도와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무대 내공. 아직 고정 팬덤은 약하지만 브랜드 가치와 가능성은 누구보다 높다. 불타고 권도운, 무대 위의 원석, 업계가 주목하는 진짜 유망주. 미스터트롯 청소년 부문에서 혜성같이 등장한 권도운. 귀여움을 넘어선 감정의 깊이와 무대 집중력, 그리고 트로트에 대한 이해도는 전문가들도 놀라게 했다. 광고, 교육 콘텐츠, 예능까지 확장 가능성 무궁무진. 아직 15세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는 이미 수십억 가치의 잠재력을 품고 있다. 새싹 top 8, 강대성, 반듯한 이미지의 차세대 홍보대사. 청소년 반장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은 강대성. 화려하진 않지만 절도 있는 자세와 정직한 보컬로 공공기관, 교육기관, 브랜드 광고에 적합한 이미지를 구축했다. 팬덤은 작지만 그는 신뢰의 아이콘으로 조용히 시장을 흔들고 있다. 소녀 top 7, 이수연, 10살의 감성, 온 국민을 울리다. 미스트롯 역사상 최연소 참가자 이수연은 단 한 번의 무대로 전국을 눈물바다로 만들며 트로트계에 큰 충격을 안겼다. 단순한 신동이 아닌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한 그녀는 이제 국민소녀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음 하나, 숨소리 하나까지 철저히 감정에 몰입된 결과다. 특히 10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한 감성은 팬들로 하여금 작은 실수조차 진심의 흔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든다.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무대 영상은 그녀의 감동을 증명하고 있으며 광고계와 가족, 예능계는 앞다투어 그녀를 찾고 있다. 순수함과 몰입력, 그리고 트로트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천부적인 능력.
이 수연은 단순한 신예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 미래의 감성 엔진이다. 지구본 탑 6 임서원, 트로트와 K-팝 두 장르를 잇는 유일한 존재. 임서원은 그야말로 K-트롯과 K-팝의 경계를 허무는 아이콘입니다. 미스트롯에서 트로트 신동으로 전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그녀는 단순히 아역 가수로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2023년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유니버스 티켓에 출연하며 K-팝 걸그룹 UNES의 막내로 전격 데뷔. 이 한 걸음은 단순한 변신이 아닌 두 장르의 융합이라는 파격적인 실험의 성공이었습니다. 임서원의 틱톡 팔로워 수는 무려 100만 명, 데뷔 앨범은 초동 5만 장을 넘기는 등 K-팝 아이돌로서의 존재감도 뚜렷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녀는 트로트 팬덤 또한 여전히 강력하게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트로트 팬들과 K-팝 팬 모두에게 인정받은 보기 드문 사례로 임서원이 이에 독보적인지를 증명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무대 위 그녀는 K-팝 특유의 세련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동시에 트로트 무대에서는 그 누구보다 깊은 감성과 여운을 남깁니다. 이 두 세계를 자유롭게 오가는 능력은 그 어떤 신인도 따라올 수 없는 경쟁력이자 임서원만의 특별한 정체성입니다. 광고, 방송, 글로벌 진출 가능성까지 모두 갖춘 임서원은 단순한 아이돌도 단순한 트로트 신동도 아닌 K컬처 융합의 프론티어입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콘텐츠이며 향후 몇 년간 트로트계와 K-팝계를 모두 이끄는 중심축이 될 것이라는 점에 이견은 없어 보입니다. 탑5 박성훈, 임영웅을 보고 시작한 소년의 놀라운 성장. 박성훈은 히든싱어 7송가인 편 우승에 이어 왕중왕전 우승까지 해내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을 받았다. 이후 미스터트롯 2에서 탑 7을 차지, 경연에서 발표한 사공을 시작으로 살리고 직진이야 등 다채로운 음악으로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임영웅을 보고 트로트를 시작한 12살 소년은 이제 당당히 무대 이 주인공. 미스터트롯 2 탑 안착, 데뷔 싱글 발표, 각종 행사 러브콜까지. 정직하고 진지한 무대 매너로 기교보다 진심을 중시하는 트로트 정신을 대표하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부상했다. 탑4 김태현, 국악과 트로트, 두 세계를 장악한 천재. 4살에 국악을 시작해 7살에 미국 카네기홀 무대를 밟은 소녀. 그리고 13살, 전국민의 이목이 집중된 미스트롯 2에서 당당히 탑4의 이름을 올린 김태현. 단순히 신동이라 부르기엔 그녀의 스케일은 상상을 초월한다. 김태현은 이미 전통음악의 자긍심을 넘어 대중음악까지 아우르며 한국 음악계의 균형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그녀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소리의 깊이와 절제된 감정, 그리고 흔들림 없는 무대 집중력이다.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은 숨을 죽이고 마지막 한 소절이 끝나는 순간 모두가 감탄을 금치 못한다. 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수년간의 훈련과 진심에서 비롯된 음악적 내공이다. 최근에는 K타이슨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다양한 콘텐츠 실험에 도전하고 있다. 이는 곧 김태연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확장되고 있다는 의미다. 방송, 공연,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업 요청이 쏟아지고 있으며 광고계에서도 신뢰와 품격의 상징으로 주목받고 있다. 김태연은 지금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계의 전략 자산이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미래를 열어가는 트로트의 청사진이며 앞으로 그녀가 열어갈 무대는 단지 음악을 넘어 문화 혁신의 중심이 될 것이다. 벚꽃 탑3, 김다현, 팬덤, 사회적 이미지, 수익까지 다 가진 완성형 스타, 미스트롯 2 탑3, 팬카페 회원수 19,000명. 단순한 팬이 아니라 문화 커뮤니티로 발전한 얼씨구 다련의 힘은 막강하다. 정기기부, 사회공헌, 팬미팅 매진. 그녀는 이미 아이돌급 브랜드 가수로 자리매김. 광고계에서도 가장 선호하는 건강하고 밝은 이미지의 소유자. 왕관 탑2, 전유진, 트로트의 정석. 여성 리더의 탄생. 현역 가왕전 최연소 우승자, 4만 팬덤 보유, 각종 방송 메인타임 출연. 전유진은 지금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리더 후보로 주목받고 있다. 사회적 영향력, 정석적인 창법, 균형 잡힌 이미지로 브랜드 마케팅에도 최적화된 그녀는 앞으로 트로트판을 이끌 차세대 송가인으로 평가받고 있다. 반짝이는 별, 탑2, 정동원, 더 이상 어린 스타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 제국이다. 2025년 현재 정동원은 더 이상 어린 트로트 스타라는 수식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는 대한민국 10대 연예인 중 유일하게 Top Korea Power Celebrity List 2위에 오른 인물로 이 자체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산업적 영향력을 가진 브랜드임을 증명한다. 유튜브 채널은 70만 명 이상의 구독자와 누적 수억 뷰를 기록하며 음악뿐 아니라 팬덤 파워까지 입증했다. 발매하는 앨범마다 첫 주 판매량만 수만 장 돌파, 트로트계에선 이례적인 성과를 이어가고 있다. 그뿐인가? 정동원은 예능 고정 출연, 드라마 출연, 가상 캐릭터 DJ 1분 런칭 등으로 활동 영역을 무한히 확장하고 있으며 이 모든 기획을 스스로 주도하고 있다는 점이 놀랍다. 이미 서울 합정동에 위치한 20억 원 규모 아파트를 본인 명의로 소유하고 있으며 그 자산 규모와 수익성은 성인 연예인들을 능가하는 수준이다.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그는 자기 자신을 브랜드화하고 콘텐츠화한 1인 기업이다. 과거엔 임영웅의 뒤를 잇는 소년으로 불렸다면 지금의 정동원은 트로트계의 미래를 스스로 열어가는 개척자다. 그의 이름 석자가 곧 콘텐츠이자 플랫폼인 시대가 도래한 것이다. 어리다고 무시하던 시대는 끝났다. 20대 트로트 스타들은 실력, 수익, 브랜드, 영향력까지 이미 성인 스타 못지않은 포스를 자랑하고 있다. 이들이 10년 후 K트로트의 중심에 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이 이 채널을 더욱 성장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트로트 스타들의 놀라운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들려주세요. 이 채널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숨은 이야기부터 화제의 인물, 감동적인 무대 뒤 이야기까지 다양하고 풍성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여러분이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응원 한마디가 제작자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Sparkling heart.
슬레이트 다음 편에서는 이 어린 스타들이 실제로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떤 산업에서 활동하는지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